당분간 콘서트를 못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 빨래 파는 회원님들 제가 조금 더 배포를 좀 해드릴게요.
우와, 울고 싶습니다, 회원님들. 진짜로 지금 천막이 완전히 가라앉아서 위험 무릅쓰고 여기가 계속 고이거든요, 물이. 그래서 지금 칼로 물이 고이는 부분에 구멍을 좀 냈어요. 지금 떨어지게. 천막 창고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다행히 안에 있는 제품은 괜찮은데 구간 구간별로 물이 또 안 새면 계속 위에서 처질 것 같아서 물이 떨어질 수 있게 지금 다 구멍을 좀 뚫었어요. 이 구멍을 안 내면 오늘 이 비를 또 다 받아쳐야 될 것 같아서, 야, 이거 가슴이 떨립니다. 이게 이 큰 창고가 주저앉았다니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와, 와, 다 넘어갔다. 천막 창고가 폭삭 주저앉았어요. 이거 쇼핑몰 파트인데, 와, 이 눈이 어마합니다. 지금 이 눈이 어마해요. 지금 폭삭 주저앉아 버렸어요, 천막 창고가. 와, 이거 대책 없습니다. 이거 아무 대책이 없네. 안에, 와, 지게차가 괜찮아야 되는데 지게차가 3대나 들어있는데, 와우, 저기 있네. 지게차 아직 크게 부러졌나? 와, 와, 이런 피해가 오다니. 또 극복해 나가 봐야지. 와, 이거, 오, 여기다 바람까지 부는데, 이야, 이런, 와, 이게 다행히 옆에 뼈대는 안 넘어가서, 앞에 뼈대는 안 넘어가서 다행이긴 한데, 야, 이게 이 큰 천막 창고가, 이 큰 창고가 그냥 이 눈에 폭삭 주저앉아 버리네요. 와, 건물은 아무 피해가 없는데요. 이게 다행히 안에 자재는 좀 손상은 없는 것 같은데 지게차가 괜찮나 모르겠고 걱정입니다. 지금 대책을 세워나가 봐야 됩니다.
회원님들, 내가 이런 수해를 입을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 밖에 있는 자재들 있잖아요. 이 밖에 있는 자재들은 지금 출고에 문제가 없어요. 지게차도 지금 열흘을 빌립니다. 이 안에 지게차 3대가 들어있어서 밖에 있는 거는 출고상 문제가 없는데 안에 있는 게 지금 출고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일이 좀 더딜 수 있어요. 참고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아이고, 여기가 지금 아주 큰 수해를 입었습니다. 천막 창고가 완전히 무너져서, 여기가 이제 완전히 무너져서 모든 물건을 이쪽에서 빼와야 돼요. 바닥에서 저쪽으로 건너가서.
지금 그래서 쇼핑몰에 들어가는 물건만 가끔 내보낼 수가 있고, 요 안에가 지금 다 앉아버렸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가 혹시 요런 실내에 있는 거, 좀 뭐죠? 실내 쇼핑몰에 들어가는 자재를 사러 오실 분들은 전화로 미리 전화하셔서 어떤 거를 실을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밖에는 괜찮습니다. 지금 아주 가슴이 아픕니다. 이 큰 창고가 저 끝까지 다 주저앉았거든요. 지금 제가 이런 피해를 볼 줄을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하는 아마 오늘이나 당분간 콘서트를 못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 빨래판은 회원님들 제가 조금 더 배포를 좀 해드릴게요. 이 빨래판은 라이브 때 조금 배포를 계속 좀 해드릴 테니까 업무에 굉장히, 이쪽으로 잠깐 돌아볼래? 이쪽으로. 저는 일을 지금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안전조치는 다 해놨고요. 안전조치는 다 해놨고, 저 지게차도 저 안에 있는 지게차가 저렇게 주저앉아 버렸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게차를 뺄 수가 없어서 밖에서 지게차를 열흘 정도 지금 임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게 안정화 되려면 뭐 하루 이틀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작업을 조금 하는데 창고도 다시 져야 되는 상황이고 아주 지금 저희가 너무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공지로 빨리 올려드리는 게, 우리 밖에 있는 거 안에 밖에 또 나가서 밖에 있는 자재들은 출고가 쉬운데, 밖에 있는 자재들은 출고가 쉬운데 안에 있는 자재들은, 이 창고 안에 있는 자재들은 출고가 조금 버겁다는 거, 자, 출고가 조금 버겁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영상도 찍어서 잡았어요. 아우, 지금 사실 머리가 막막합니다. 막막합니다. 이 밖에 있는 건 괜찮아요. 지게차 오늘 한 대를 임대해서 한 열흘 임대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보드블럭, 지금 이것도 행사하고 있는 블럭인데 블럭 행사 이런 품목들은 괜찮은데 창고 안에 있는 품목들은 구매하시더라도 저희가 받으시는 게 조금 혼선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회사로 전화 먼저 하시고 물건을 회사 오시기를 좀 권장을 드립니다.